자, 공포게임 한번 해볼게요. 공포게임은 진짜 오랜만이다. 이게 많이 무섭지는 않다고 하던데 글쎄요, 해봐야 알 것 같기도 하고. 어, 빗소리 너무 좋은데?
I know how you must feel. Lost. Alone. Hopeless. You probably deserve it. But even for you, there is still a way. A way to bring it all back. The one precious thing you ever truly desired. Finish it.
아, 뭔가 분위기 엄청 좋을 것 같은데, 이 공포게임? 공포게임 맞나? 이것도 막 분위기 게임이고. 오, 우와, 그림 봐. 게임 표현 엄청 잘 돼 있는데? 그림도 그렇고. 스페이스바. 지하실로 내려가. 아, 천둥 치는 소리 짱인데 이거? 폭풍 치는 어두운 날에 세 명의 악동들이 길을 잃으려 하네? 분위기도 좋고 그림체도 엄청 좋다. 이거 뭐지? 개 입마개? 또 볼 거 없나? 어, 여기는 안 열리고. 어, 어, 소리 엄청 좋은데? 이거 뭐지? 어느 예술가의 승리. 갤러리 개관으로 비평가들을 열광시키다? 그녀와 땡땡땡 두 사람 사이에서 곧 땡땡땡이 태어날 것이라고 발표했다. 음... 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해충 박멸 전문가들... 저희 해충 박멸 전문가들을 그만 괴롭히시기 바랍니다. 그만두십시오. 설치류가 침입한 흔적은 아무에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방지약 살포만 하기로 한 것입니다. 이 편지를 마지막 경고로 아시기 바랍니다. 그렇지 않으면 다음번에는 제 변호사로부터 편지를 받게 될 것입니다. 해충 박멸 회사라고? 집에 쥐가 있나 봐. 쥐가 있어서 해충 멍멍이 목줄? 쥐가 있나? 그래서 해충 박, 그 해충 그거 제거하는 사람들 부르려고 그랬는데 발견을 못했다 이건가?
사랑해. 그 애를 위한 거라고. 난 항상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완벽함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가치 있는 일이라고 믿었어. 성격은 내가 고칠게. 내가 쓴 건가 아니면은 일단 주인공이 난가? 나 자신인가? 옷? 어, 잠겼네? 어, 여기 열 수 있고. 어, 이거 뭐지? 아, 불 켜는 거. 어, 뭔 소리야? 어, 깜짝이야. 근데 쥐덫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내가 쥐덫 밟은 소리구나. 쥐덫이 엄청 많은데 쥐는, 어? 앉기 없나? 이거 쥐구멍 아니야? 찍찍! 쥐는 나와라, 찍찍. 화장실. 어, 이거 불 켤 수 있나? 내가 안 보이고. 음, 의료보철회사, 무릎 및 의족. 어떻게 길이를 망칠 수 있어? 의족이라고? 별거 없나? 음, 음, 이거 뭐지? 아, 쥐약인 것 같은데, 이거? 어, 뛸 수 있다. 근데 나 걷는 폼이 좀 이상하지 않나? 절뚝절뚝 거리는 거 보니까 내가 의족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어... 안녕하세요. 전 당신이 얘기한 것처럼 작업실을 건드리지 않았어요. 아니, 얼마나 엉망진창일지 상상, 상상도 할 수 없고요. 당신에게 그 방이 그렇게 소중하다면 열쇠를 좀 더 잘 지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같군요. 내가 사무실에 돌려준 그 열쇠 말이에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사무실에 돌려뒀대, 열쇠를. 음, 아직 안 열리고? 지하실인가? 이 층 먼저 가볼까? 지하실 가볼까? 지하실 가보자. 점프 안 되고.
어? 쥐 소리 났어. 어, 쥐다! 쥐 있네. 아까 그 편지 뭐야? 해충 뭐? 쥐가 없다고? 쥐 많잖아. 쥐 있네. 야, 그 해충 그 전문가 다시 불러. 쥐 여기 있다고. 성적표. 성적 낮은데? 미술, 음악은 엄청 높고. 아, 성적이 낮구나. 음악 전공인가 보네? 근데 누구 성적표지? 내 성적표일 일은 없고 자식 성적표인가? 이거 인형 같은데? 너무 어두워. 문이다. 어, 저거 그거 아니야? 위저보드였나? 그 악마... 어? 어? 어, 잠겼어! 이거 그거 같은데. 악마 소환하는 그거. 귀신 소환하는. Hi, hi 쳐볼까? Hi. 아무 일도 없다. 그때 게일이 말했어. Spirit board야. 같이 해보자. 무슨 일이 일어나게 하겠어? 어, 일어나. 어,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나. 저런 거 함부로 건드리는 거 아니야. 우리 때는 뭐였지? 그 분신사바였나? 어린 친구 게일은 도망치려 했어. 그럴듯한 선택이야. 그래, 뭐든 도망이 최고지. 위험하다 싶으면 냅다 도망쳐. 그게 제일이라고. 괜히 오기 부리면서. 어, 깜짝이야. 이리 와, 내 작은 사랑. 와서 이야기를 들으렴. 호기심 많은 새아이는 바비, 수, 게일의 이야기를. 바비, 수, 게일? 얘가 바비일 것 같은데? 밤처럼 깜깜한 어둠 속에서 따뜻하고 밝게 빛나는 빛을 발견했네? 아, 이거 그거구나. 그때 게일이 말했어. Spirit board야, 다 같이 해보자. 무슨 일이 일어나게 하겠어? 알겠어. 먼저 나서기를 좋아하는 수가 외쳤어. 날 도자기 인형처럼 예쁘게 만들어줘. 위험한 선택이야, 그것은. 어린 친구 게일은 도망치려 했어. 그럴듯한 선택이야. 이게 끝이구나. 미야, 미쳤어? 인형으로 만들어달라고? 야, 진짜 인형이 되면 어쩌려고. 정신 나갔구나, 아주. 근데 여기다 뭘 써야 되는 거지? 음, 이게 힌트일 것 같은데.
이건가? 여기만 표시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적어야겠다. 음, 이 같은데 여기도 요거 이렇게 쓴 거 보니까 일단 그럼 여기다가 P O R C E L A I N 어디 갔지? N. 어? 문 생겼다. 정답. 야, 분위기 뭔가 이상한데? 좀 쎄하다? 뭐야, 뭐야. 뭐 나오나? 아, 분위기 왜 이래? 어, 뭐야? 어, 이게 뭐야? 아, 설마 그 날 도자기 인형처럼 만들어줘. 하지만 어리석은 소년이 제비뽑기를 하려고 할 때 어리석은 수가 빛으로 다가갔어요. 그리고 갑자기 방 전체가 따뜻한 황금빛으로 빨려 들어갔지. 그들은 모두 둘러 모였어. 이게 끝이야? 끝이야? 뭐 더 없어? 야, 뭐 없니? 야, 너 나한테 뭐 줄 거 없어? 야! 너! 비명이 잦아지고 수는 피와 살점에 둘러싸인 채 도자기 인형으로 변해 있었지. 지하실 창문이 그의 탈출구였어. 너무 작아 빠져나갈 수가 없어. 나갈 수가 있으면 좋겠어. 오, 얘가 수구나. 그래서 이게 끝이야? 똥깔. 크레파스? 뭐 더 없어? 진짜 더 없어? 이게 끝이라고? 뭐 가져갈 거 없나? 템 없어, 템? 없나 보네. 빠잉. 쟤가 나한테 줄 거 없대. 어, 잠깐만. 어? 나 지금 또 갇힌 거야?
아, 진짜. 그래서 다음 뭔데? 어? 아, 순서. 이거다. E S C. 아이고, 이것도 적어야지. 글자를 왜 저렇게 적어놓은 거야? P O R. 아니, 아니, 이건 아까 그거고. 잘못 쓰고 있었네. 문이다. 이번엔 뭐가 나오려나? 아, 나가려고 했었다고. 어, 쥐야! 쥐야, 쥐야! 엄청난 쥐가 있어. 쥐가 막 쏟아져 나오는데 인형이네? 뭐 잡을 거 없나? 없네? 여기도 뭐 종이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? 응, 있다. 수가 보드를 만지자 영혼이 나타났어. 안녕 아이들아, 두려워할 것이 없단다. 현명하게 선택해. 신중하게 선택해. 내가 무엇을 하든 내가 들어줄게. 로또 일 등이요. <laughs> 로또 일 등이요. <laughs> 평생 놀고 먹을 수 있는 백수가 되게 해주세요. <laughs> 돈 많은 백수. 또 없나? 못 올라갈 것 같고. 음, 없는 것 같으니까 갈까? 찰칵. 뿅뿅. 음, 계속 이렇게 넘겨야 돼? 이거 아까 한 거고, 요거 아까 한 거고. 어, 이게 끝이야? 내가 거기서 뭐 안 찾아온 건가?
음... 아까 그게 끝이었던 것 같은데. 뭘 또 안 갖고 온 것 같은데? 그럼 다시 아까 그거 쳐야 되나? 아까 뭐였지? 음... 내가 뭘 놓고 온 것 같은데. 또 쥐가 나오려나? 응, 또 쥐가 나오네. 끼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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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기끼기끼기기. 헤이요? 아니, 종이가 이렇게 많은데 내, 내가 먹을 종이가 없단 말이야? 종이가 저렇게 많은데? 음... 이거밖에 없잖아. 아, 마우스 이렇게 안 해도 되는구나. 이거 말고 없는데? 쥐구멍? 음... 종이... 먹을 만한 종이 없고. 음... 올라갈 수도 없고. 아, 가까이 볼 수 있네. 근데 없어. 있는 게 없어. 줌. 아무리 확대해봐도 없다. 있는 게 없다. 왜지? 왜일까? 왜 없을까? 이거 피... 설마 피겠어? 진짜 없는데. 음... 힌트 내놔! 야, 힌트 내놓으라고. 저기 없었다고. 어? 이 악마 같은 놈아, 힌트 내놓으라고. 어? 이거 아까 그거잖아.
힌트 좀 줘, 힌트. 야, 이렇게 질질 끌면은 안 무섭다? 줄 건 확실히 줘야지 주고받고 해야 될 거 아니야. 이걸 놓고 왔을 리는 없고, 솔직히 안 보였단 말이야, 아무것도. 잠깐만. 일, 이, 삼, 사, 사 번 없다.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 이게 끝이네. 아까 저기 다시 가볼까? 애기 인형이 집이었나? 아까 인형 있던... 보자. 아니 잠깐만, 제가 소원을 들어준다 그러지 않았어? 그럼 오픈이라고 치면은 내보내주나? 그럴 리 없나? 안녕 친구, 나 또 왔어. 인사 악수. 아하. 웃는 거야 우는 거야? 흑흑 할 거면 흑흑만 하고 엉엉 할 거면 엉, 엉엉만 하고. 왜 흑흑과 엉엉을 둘 다 하려고 그러니? 울다가 웃으면 엉덩이에 뿔나. 악수. 하, 야, 너 뭐 나한테 줄 거 없어 진짜? 진짜 줄 거 아무것도 없어? 하... 눈깔? 얘도 줄 거 더 이상 없다는 것 같은데. 아, 저기다 소원을, 소원을 쓰면은, 근데 소원 뭐라고 써야 되지? 오픈? 아, 고민되네. 뭐라고 써야 되나? 음, 문 오픈?
오픈. 푼. 아니야? 아니네. 소원. 내 소원. 오픈. 어... X 어디 갔지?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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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 어? 어? 뭐라고? 잠깐만, 나 끝내버려?